화개 십리벚꽃길에 얽힌 이야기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 내용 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아, 예, 그 화개 장터 그 벚꽃 십리길은 그 우리 일제강점기 어떤 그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그 마을 주민들이 그 홍도화, 그러니까 이제 붉은색 그, 그 꽃을 피우는 그 복숭아꽃을 한 이백 그루 정도 심고, 그다음에 이제 지금 여기 심어져 있는 그 벚꽃을 천이백 그루 정도를 심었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길이 처음으로 조성됐다라고 하는데, 나중에 이 길이 혼례길이라고 하는 이름이 이제 붙게 돼요.
예.
혼례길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는 이유는, 어, 이 꽃비를 지금 많이 꽃, 이제 그 바람이 불어서 꽃들이, 꽃비가 막 내리고 있는데, 이 꽃비를 맞으면서 이 남녀가 길을 걷게 되면 사랑, 사랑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에서 이제, 어, 뭐 그런 이름이 붙은, 붙은가 봐요.
예. 예. 예.
어, 보통 이제 그 어떤 유명한 사람들이나 어떤 그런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 이 길을 걷게 되면 그 길이 이제 그 사람의 어떤 이름이 붙어서 어떤 신성한 길이 되기도 하는데, 어, 내 마음에 쏙 드는 어떤 그런 그 사람과 같이 걷게 되면 그걸로 인해서 그런 추억들이 쌓이게 되고 또 그 길이 또 신성하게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어, 많은 예, 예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걷게 되면서 사랑을 꽃피우지 않았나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 어, 혹시 사랑에 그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이 길을 같이 걸으면서 또 새로운 또 사랑을 또 싹 틔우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예. 어, 그러면 여기가 실제로 조성된 게 천구백삼십 년 되면 구십 년 된 나무들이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이제 기록상으로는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이제 이 길이 조성됐다라고 하니까 그때는 이제 어린 묘목들이었겠죠, 그죠?
예. 예.
이제 근데 지금 천구백, 어, 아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제 햇수로 구십이 년, 이제 만 구십일 년 정도 된 그런 길이라고 볼 수 있죠.
예.
나무가, 어, 이제 중간중간에 아마 다른 그 어린 나무들도 다시 또 심게 되고 하면서 계속 이어져 온 것 같은데, 굉장히 큰 나무들 같은 경우도 너무 이제, 어, 고령이 돼서 이제 나무가 이제 죽어가고 있는 형태로, 어, 있어서 좀 안타까운데, 그래도 새롭게 계속 가-, 단장을 하게 되면서 아마 이 화개의 벚꽃 십리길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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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아름다운 길입니다.
예, 어, 제가 봤던 벚꽃길 중에서는, 어, 최고, 어, 인 것 같습니다.
예. 벚나무는 가지를 치지 않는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은 것 같은데 이게 어, 어떤 내용일까요?
예. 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오면서도 보면 아주 굉장히 큰 고목들이어서 아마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무에 가지치기를 한 것 같아요.
음.
그렇게 가지치기를 했는데, 가지, 사실 벚나무는 가지치기를 하면 가지치기한 부분으로 이제 균이 들어가서 이제 벚나무가 썩어 들어가기 시작한다.
예.
그래서 보통 이제 벚나무들은 가지치기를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옛말에도 아, 이제 우리 분주하고 뭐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꼭 그것들이 하는 일들마다 사고를 치는 사람들을 우리는 보통 이제 벚나무 가지치기 한다 이런 말을 해요.
예. 예. 예.
어, 그러면 이렇게 벚나무가 위험해서 가지치기를 하게 되면 어떤 후속 조치를 해야 되냐면, 어, 약을 발라서 나무가 더 이상 썩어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요거하고 반대되는 나무가 이제 이쪽 지역에 대표하는 수종인 매화나무 같은 경우들이 또 있잖아요.
예.
매화나무 같은 경우들은 아, 농부들이 이른 봄에 가지치기를 많이 해야지만 이제 새로운 가지를 또 뻗게 되고, 그래서 또 열매를 많이 맺-, 맺어서 이제 풍년이 될 수 있다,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어떤 나무들은 벚나무 같은 경우들은 가지치기를 하면 안 되고, 또 어떤 나무들은 또 가지치기를 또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그 사, 그 가지마, 그, 그 나무 수종마다 어떤 다른 모습들을 보여줘서, 어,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그 옛말 중에 이제 우리가 벚나무 가지치기 할 놈이라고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제 얘기를 꺼낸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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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우리가 일부러라도 굳이 가지치기 하려고 하면 반드시 약을 발라줘야 된다.
예.
아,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예. 벚, 벚나무는 상처를 입으면 이렇게 상하기가 쉬운 나무다라는 것이군요.
예, 그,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 어, 망가진 부분들은 항상 이렇게 이제 그 처리를 해주거나 해서 좀 오랫동안 보관, 오랫동안 이제 보존을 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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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